야, 근데 한 나무에 두 명 에반데?
아, 존나.
여기 있다. 갈 데가 없어, 근데.
야, 존나, 와, 진짜 없네.
갈 데가 없어. 다리가.
바위, 바위, 저 큰 바위 있잖아.
너 너무 양각각, 양각각인데, 이거?
존나 뛰어야 돼, 그냥.
가자, 가자. 따개비 조심해야 돼. 아이씨.
저 오른쪽 애가 쏜다. 앞에도 있다.
오케이, 하긴.
아야야. 아야, 그, 야. 오른쪽을 조심해야 돼. 쟤네 아직 너 못 봤어.
아이씨, 기절.
나이스.
엎드려 있는 것 같은데.
이 엎, 이도 엎드려서, 나이스.
기절. 또 기절.
야, 정 잘하는데? <laughs> 카구 잘 쏘네.
Nice, nice.
오케이. 아, 칠탄이 별로 없다.
야, 그거 뭐지? 야, 야, 드링크 빨고, 드링크 빨고.
Kill. Kill, kill, kill. 어.
Nice, nice, nice.
야, 오른쪽 조심해.
오케이, 오케이.
따개비가.
따개비 한 명 기절 킬.
이거 아직 자기장 밖에 있다. 그 오른쪽에.
오케이, 오케이. 확인.
더우가 위치 좋네. 잘 잡았네.
야, 여기 자기장 걸쳐, 정수야.
오케이, 갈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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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쪽 아니야.
아, 이구나.
저, 너 오른쪽 뒤 보면서 가야지, 정수야.
바위, 바위, 바위.
그 언덕 쪽.
오케이, 오케이.
어. 그, 아, 저기 있다.
언덕쪽 아직 남았어?
있어, 있어. 있어. 다시야 있어.
어, 있네, 있네, 있네. 어, 오케이, 발견, 발견.
다시야 쪽에 하나 있어.
자리 오진다, 여기. 칠탄 좀 있어, 다고?
어,
아, 삼십 발만. 감사.
나도 없어갖고 별로.
오케이, 오케이. 어, 야, 어, 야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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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아, 야, 씨발.
야, 안쪽으로 들어와서 안쪽으로.
어, 일로와, 일로와.
아, 어디야, 씨발. 언덕쪽 새끼인 것 같은데?
언덕이야, 언덕이야.
바로 앞에 싸운다.
아, 저 새끼 또 없네, 씨.
언덕이랑 그 아까 따개비 쪽에 사운드 났거든?
설마 여기?
야, 니 미끄러지지 마라.
다시야.
야, 그쪽 조심해. 야, 내밀지 마. 내밀고 있지 마.
오케이, 오케이.
움직이면서 확실하게 할 때 쏴. 가만히 있으면 카구팔 헤드 맞아. 한번 훑어보고 다시 들어오고 훑어보고.
연막 소리.
아, 나 한 명한테 들켜서 씨발 아까 글로 올라간 건데. 아.